내 이름은 박쥐. 이번 귀향길은 특별하다. 10년 만일까 내 사촌 릴파?
오빠!
<laughs> 맛있니?
응, 난 나중에 커서 오빠랑 결혼할 거야.
<laughs> 릴파가 다 크면 그렇게 할까?
응, 나 쑥쑥 자랄 거야.
아, 안녕하세요.
그래, 오느라 고생했다.
우리 먼저 들어갈 테니까 애들끼리 인사라도 하고 같이 들어오렴.
어?
난 나중에 커서 오빠랑 결혼할 거야.
오빠, 괜찮아? 어떡해. 정신이 들어?
아이고, 이거를 쌌네. 아유.
와, 씨, 뭐야 이거?
많이 피곤했나 보다.
일본 참말로 당은 많이 컸지. 예전에는 우리 아이가 조그만 했는데 말이야.
아, 다행이다. 내가 피곤해서 착각했나 봐.
오빠는 잘 지냈어? 뭐하고 지내?
난 뭐 현대문학을 연구하고 평론하는 일을 한달까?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럼 혹시 유튜브도 봐?
아, 그럼 그쪽도 내 전문인걸.
아, 그럼 내 유튜브 구독 좀 해줘. 나 유튜브 하잖아.
저 죽어요, 살려줘요.
자, 봐봐. 지금 내 친구들은 다 구독했거든? 오빠도 구독하게 해줄게. 아니, 내가 이번에 우왁굳님 버추얼 아이돌 그룹에 합격해서 활동하고 있거든.
아, 우왁굳 알지? 그 유명한 사람 아니야? 그럼 너 엄청 잘 나가겠네?
아, 그럼! 나 요즘 완전 핫걸이잖아. 아, 여기 있다. 아, 나 진짜 요즘 나 진짜 엄청 열심히 하고 있거든? 아니, 최근에는 무려 뢴트게늄님께서 나 매니저 시켜준다고 해가지고, 아니, 나 진짜 너무 신나가지고 방송 중에 소리 지르다가 민원 들어왔잖아. 아, 그리고 그 부정형 인간님이라고 알아 혹시? 부정형 인간님이라고 있는데, 아니, 그분이 나랑 듀엣 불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나 완전 이러다 진짜 대박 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이렇게 대단하신 분들이랑 같이 컨텐츠를 할 수 있다는 거 자체에 지금 막 너무 감동적이고.
요즘 뭐 하니? 대학은 어디 나왔니?
아, 맞다. 아, 그리고 비밀소녀님이 이번에 아이돌 커버곡 하나 내시는데, 아, 나 거기 아바타 대역하기로 했고, 그다음에 도파민 박사님이 실험체 컨셉으로 나 과사를 끼워준다고 해서 그거 완전 기대되잖아.
취업은 했니? 결혼은 했니? 애는 낳을 거니? 응? 노후는 어떻게 대비하고 있니? 인생 그렇게 살 거니? 물 좀 갖다 줘.
아니, 나 진짜 완전 이렇게 잘 나가는 분들이랑 같이 컨텐츠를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진짜 완전 이게 뭔지 알아?
물 갖다 줘. 예, 근데 여기 화장실이 어디 있니? 형아, 나 이 로봇 가지고 놀아도 돼?
완전 감동, 벅찬 감동의 소용돌이 속에서 이건 진짜 완전 대박이라는 거.